안녕하세요. 조아비 이랑주입니다. 저는 오늘 부산 기장의 웨이브온이라는 카페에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카페가 이천십팔 년도에 한국건축대상 민간 부분의 본상을 수상했대요. 왜 이렇게 사랑을 받는지, 어, 건축 쪽이나 아니면 또, 어, 고객들에게, 어, 좋아 보이는 어떤 포인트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왔는데요. 저는 이곳에서 계단과 어, 높이 이 두 가지가 핵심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저는 삼 층에서 아래를 바라보고 있는데요. 아래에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평상과 이게 누워서 볼 수 있는 곳에, 어, 바다를 감상하고 있습니다. <gasps> 와, 기장 앞바다가 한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다를 여러 각도에서 보여주기 위해서 이 건축물은 계단이라는 걸 많이 활용한 것 같아요. 지금 삼 층에서 제가 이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계단이 이렇게 엄청나게 많아요. 저 아까 다다다다다 뛰어 올라오는데 숨이 너무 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올라오다가 위에서 다시 내려가는 걸로 어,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이 층에 다시 내려오면 이 이 층에서는 또 아까와 다른 모습의 바다가 있어요. 소나무가 바다 위에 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시선이 떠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바다가 삼 층에서 내려다보는 거, 이 층에서 내 눈높이를 보는 바다의 시점이 다 다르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리고 다시 이 층에서 중간에 있는 층으로 한 번 더 내려가 볼게요. 여기에 또다시 계단이 있어요. 계단이 또 내려가요. 지금 바다를 위에서 내려다보면서 계단으로 계속해서. 그래서 여기 오시면은 저는 일 층에서 보는 것도 좋은데 이렇게 삼 층에서 시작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내부가 손님이 엄청 많아가지고 제가 빨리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제가 하나 놀란 게 이 건물이요, 의자가 되게 다양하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의자가, 어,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 사이예요. 그러면 의자에 앉아서 보는 바다, 그리고 밑에 내려가면 평상이 있어요. 평상은 보통 삼십 센티미터거든요. 삼십 센티미터에서 보는 바다, 누워서 보면 어때요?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보면 바다와 하늘의 경계가 없어져요. 와, 어떻게 이걸 계산했을까? 일단 보러 가시죠. 아, 또 계단이에요. 또 계단이에요. 무릎 조심하시고. 자, 계단으로 또 내려갑니다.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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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자, 이 계단으로 나, 내려가면 아까 이 점 오 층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또 계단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면 항만을 끼고 이 기장 해변 전체에 둥근 곡선과 함께 바다를 관람하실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또 계단이에요. <laughs> 또 내려가야 돼요. 자, 저는 여기에서 앉아서 보는 바다가 또 재밌어요. 요렇게 보니까 아, 무릎이 조금 아픈데 이렇게 보면요, 나 혼자 이렇게 바다 섬 속에 쏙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을 발견할 수 있어요. 아주 저 돌섬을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view가 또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가면 아, 아, 숨찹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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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빨리 내려가 보시면 이제 거의 일 층이에요. 일 층 여기서 주문할 수 있는 데인데 어, 일 층에서 보는 바다는 되게 평온한 느낌이에요. 어, 그래서 여길 나가보면 이 공간에서 가장 사랑받는 이 베드에 누워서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이에요. 자, 여기 빈데 제가 한번 누워봐 드릴게요. 그래서 시점이 탑에서 아래로 어떻게 바뀌는지를 여러분들이 느끼시면서 이 공간을 활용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렇게 제가 누우면요, 처음에는 요렇게 봐요. <laughs> 그러면 뭐만 보이냐면 수평선만 보여요. 제 시점에서 이렇게 보면 수평선밖에 안 보여요. 아까 보이던 바다랑 완전히 다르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눕잖아요. 그러면 바다와 하늘의 경계가 없어지고 둥근 하나의 푸른 어떤 섬 속에 갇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자, 그렇게 이 웨이브온이 잘 하고 있는 게 바다를 보는 시점을 높고 낮, 낮게 혹은 넓게 좁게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여기 평상처럼 만들어 놨는데 저는 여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족들끼리 앉아서 어, 볼 수 있고 어, 높낮이를 조절해서 다양한 view를 볼 수 있게끔 만든 게 너무 좋았습니다. 어, 이렇게 앞쪽으로 가도요, 평상이 엄청나게 많이 어, 있는데 <laughs> 여기 보시면은 사람들이 다 누워 있어요. 어, 평소에는 늘 우리가 어, 의자에 앉아서 모든 사물을 관찰하다가 누워서 사물을 관찰하게 되면 시야에 확장이 일어나면서 어, 약간의 어떤 시선의 충격을 받는 것 같아요. 그 충격이 어, 재밌다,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어느 날 내가 어, 아이디어가 필요한데 어떻게 아이디어를 얻어내지? 근데 그때 받은 우리가 비주얼적인 충격이 어느 날 내가 필요한 순간에 아이디어로 샘솟게 돼요. 그래서 사람들은 오프라인 공간에서, 이런 카페에서, 이런 자연에서 그런 어떤 시선의 충격, 즐거움을 받기 위해서 공간에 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건물 한번 보시면요. 저는 이렇게 지그재그 지그재그로 다양하게 바다를 삼백육십 도 관람할 수 있는 포인트를 잘 만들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건물 자체가 물론 아름다워서 상을 받긴 했겠지만, 저는 이 건물 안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다양한 시점을 만들어줘서 이 건물이 이런 좋은 상을 받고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이곳에서 하게 됐습니다. 어, 저의 관점으로 오늘 기장에 있는 웨이브온을 풀어봤는데요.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